그러니까 우리 저 어, 빈예서 양은 노래 준비하면서 힘들지 않았어요?
어, 제가 녹음 때도 목이 잘 안 나와가지고
어머, 어떡해.
조금 힘들어서 많이 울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감기에 걸렸었어가지고.
아, 지금도 약간 감기 기운이 있네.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지금.
이분은 너무 걱정 마시고.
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속 많이 상하시죠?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 그놈의 감기가 원수입니다. 빛나는 여러분들 모두들 화가 많이 나셨고 속상해서 하시는 말씀이자만 댓글로 너무 심하게 하지 마십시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빈예서 양이 준결승까지 오는 동안 참 많이 힘들었겠다고 준결승 방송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그렇게 감기가 걸린 것은 빈예서 양의 잘못 관리에서 그렇겠지만 감기가 걸리고 싶다고 걸리고 안 걸리고 싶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합숙을 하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제작진 측에서도 함께하는 동료들이라도 예서양이 옷을 저렇게 입지 않게 무대가 끝이 나면 따뜻한 겉옷이라도 입을 수 있게 누구 한 사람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작진들 역시 이렇게 옷을 입혀놓고 무대가 끝이 나던지 리허설할 때라도 옷을 좀 따스한 옷을 입혀서 했으면 좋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빛나는 여러분들은 절대로 방송국 측이나 동료 가수들 험담하지 마십시오. 빈예서 양의 앞날을 위해 미스트롯 삼 톱텐까지 왔으니 앞으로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빈예서 양이 앞으로 방송에도 많이 나올 것이고 여기저기서 섭외가 많아지겠지요. 준결승전이 끝나기 전에 미리 예서양이 유튜브 채널의 팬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인사를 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빛난 여러분 안녕하세요. 빈예서입니다. 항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어, 무사히 경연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인기투표도 오 주씩이나 일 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미리 결승 진출에 실패했다는 것을 감지를 했었습니다. 빛나는 여러분들 방송 보기 전에 힘 빠질까봐 이제서 말씀드리지만 아무 텀버스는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속이 많이 상하지요. 빈예서 양은 실망하지 않고 좋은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 감사하고 또한 함께 참여했던 최수연 양과 함께 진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했다는 소식도 이십구일 올라왔습니다. 미스트롯 삼에는 진주 출신 최수연, 오유진, 빈예서가 출연하고 있었습니다. 오유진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진주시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진주시 홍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오유진 양이 어떤 결과를 얻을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빛나는 여러분들은 앞으로의 빈예서의 행보에 많이 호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빈예서 진주시 홍보대사 위촉 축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 어, 빈예서 양은 노래 준비하면서 힘들지 않았어요?
어, 제가 녹음 때도 목이 잘 안 나와가지고
어머, 어떡해.
조금 힘들어서 많이 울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감기에 걸렸었어가지고.
아, 지금도 약간 감기 기운이 있네.
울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지금도 목이 잠겼는데. 어머, 어떡해. 많이 걸렸네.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노래.
지금.
이분은 바로 너무 걱정 마시고.
다음은 빈예서 양 리허설 하겠습니다.
조금 안 좋아요. 네.
무리하지 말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컨디션 어때요?
감사합니다. 밥 먹었어?
어, 리허설 뭐 했어?
리허설 했지.
그러면 왜 울어?
불안했어.
감정이 불안했어?
잘 안 돼.
노래가 잘 안 돼?
빈예서 양은 일 라운드 무대부터 빈예서.
아, 너무 귀여워. 이거 하면서
큰 충격을 안겨주면서 준결승전에 당당히 구 위로 이름을 무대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한 댄스 트롯곡이고요. 인생 십일 년 차. 네. 작곡가 신곡 미션에서 빈예서 양이 부를 노래는
예서 힘내.
면역력이 계속 떨어지니까 아유, 얼마나 속상할까.
애기가 여태 버틴 것도 대단한 거예요, 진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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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예서 잘해라.
그러니까 우리 저 어, 빈예서 양은 노래 준비하면서 힘들지 않았어요?
어, 제가 녹음 때도 목이 잘 안 나와가지고
어머, 어떡해.
조금 힘들어서 많이 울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감기에 걸렸었어가지고.
아, 지금도 약간 감기 기운이 있네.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은
이분은 바로 너무 걱정 마시고.
다음은 빈예서 양 리허설 하겠습니다.
그거 안 좋아요. 네.
무리하지 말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컨디션 어때요?
감사합니다. 밥 먹었어?
어, 리허설 뭐 했어?
리허설 했지.
그러면 왜 울어? 어땠어? 길가에 갔어?
불안했어.
감정이 불안했어?
잘 안 돼.
노래가 잘 안 돼?